저희들이 2018 전도 운동을 하고자 연초에 다짐을 하고 또 우리의 마음에 전도 대상자들을 품고 여기까지 오게 되어졌습니다. 이제 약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이 기간 동안에 우리가 2018 전도운동 결산을 향해서 나아가면서 전도에 대한 본문의 말씀을 우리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힘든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힘든 것은 무엇입니까? 아마 각자가 다를 것입니다. 그런데 모두 힘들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있다면 그것은 아마 전도하는 것일 것입니다. 전도하는 것을 다 대부분 다 부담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전도는 부담스럽습니다. 예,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 2절에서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렇게 엄히 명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또 전파하라. 그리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전도는 그래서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사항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가 많은 봉사를 하고 있지만 전도는 선택할 수 있는 사항이 아니라 누구나 다 해야 하는 필수 사항이다. 그것을 꼭 마음에 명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이 필수 사항을 꼭 해야 돼요. 뭐 학교 다닐 때 여러분들 필수 과목 이거는 해야 돼요. 안 하면은 졸업이 안 됩니다. 그렇죠? 꼭 해야 되는 것입니다. 전도는 필수 사항입니다. 꼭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하지 아니하는 자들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화 있을진저 그렇게 말했습니다. 전도하지 않으면 화가 미치게 되어진다. 그렇게 말씀하고, 우리는 복받는 자들인데, 우리는 복받는 자들인데 화가 미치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를 해야 된다. 아마 대부분은 전도를 하려고 굉장히 큰 노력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가족들을 전도하고 친구들을 전도하고 이웃을 전도하고 하려고 힘을 많이 쓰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화를 당할 자들은 아닙니다. 여러분들 복받을 자들인데 이제는 복을 더 많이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하자는 거예요.
한 영혼이 어느 만큼 크다고 했습니까? 천하보다 귀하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 영혼을 구원하면 여러분들이 천하를 얻는 것이고, 천하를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얼마만큼의 복을 주시겠어요? 늘 말씀드리지만 천하, 그래서 제가 천은 일천 뭐 천은 아니지만 제가 천하 그래서 천대까지 복을 주신다. 예, 하나님께서. 그래서 여러분들 전도하면 하나님께서 분명히 천대까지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전도는 나중에 하면 되지 않을까 생각으로 미룰 일도 아닙니다. 우선적으로 해야 하는 너무나도 시급한 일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의 생명이 오늘에 다 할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요즘 여러분의 신문지상이나 또 미디어를 통해서 보고 있는 것들이 무엇입니까? 화재 사고, 건물 붕괴 사고, 비행기 사고, 배 사고, 자동차 사고, 사고 나지 않는 데가 없습니다. 이번 주간, 오늘 지난 주간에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어려움 없이 오늘 이 자리에 나오게 되어진 것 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제가 만약에 지난 한 주간에 우리 성도들도 많이 움직였어요. 차로, 그죠? 차로 많이 움직였어요. 또 비행기 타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배를 타신 분들도 여기에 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건 사고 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늘 무엇까지 기적이라 했습니까? 자고 일어났을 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자녀가, 내 부모가 아침에 건강하게 일어나는 것조차도 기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요. 그것도 감사해야 돼요. 매일매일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시급한 일은 바로 오늘이 마지막이 될 수 있는 아직 믿지 아니하는 내 가족, 또 여러분들이 베스트 프렌드라고 말을 하는 그 절친, 믿지 않아요. 그러면서 절친이라고 해요. 진짜 절친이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전도해가지고 예수 믿게 해야 되잖아요. 지옥 갈 친구를 절친이라고 그래요. 가만 놔둬요. 그럼 절친 아니죠. 이 친구를 위해서 매일매일 기도하고 매일 신경을 쓰고 찾아갈 수 있으면 오늘도 찾아가서 함께 밥을 먹으면서 그래서 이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는. 왜? 그 친구에게는 오늘이 마지막 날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한 나의 마지막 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내일 분명히 나는 내일을 내가 책임질 수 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이 있습니까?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하나님이 내일 우리에게 주시면 아침에 일어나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건강하게 일어나세요. 오늘도 하나님 영광 위해서 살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살아야 돼요. 왜? 생명, 하루하루의 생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만약 인간이 그것을 할 수 있다면 우리는 정해놓고 나는 60년을 살 것이다, 나는 100년을 살 것이다 정해놓고 살아갈 수 있겠지요. 그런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그래서 사건 사고들 속에 아무도 말 못하고 태풍이 일어나고 풍랑이 일어날 때에 거기에 아무도 그것을 잠잠히 하고 그것을 다스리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늘 감사하면서 살면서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 이 복음을 전하면서 살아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전도를 한 번이라도 받아보았다면 진작 예수를 믿을 텐데 예수 믿을 기회를 전혀 갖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이 지구상에 얼마나 많겠습니까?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이 지옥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전도는 참으로 시급한 일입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전도해야 될 것도 하고 우리는 가까이 이웃에게 복음 전해야 되지만 더 나아가서는 먼 저 이방 땅에 우리가 전도하기 위해서 우리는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선교사님들을 물질로 돕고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선교헌금도 주시고 여러분들이 선교사님을 위하여서 우리 주보에 나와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위해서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고 이미 여러분들은 복받을 자들입니다. 그런데 더 많은 복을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주기 위해서 우리는 더 전도의 열심을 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미국의 아이젠하워 대통령이 임종을 앞두고 빌리 그레함 목사님을 불러서 30분간 면담을 한 적이 있습니다. 이 빌리 그레함 목사님에게 부탁을 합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만나야 할지 아직 확신이 없습니다. 물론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교회 다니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확신이 없었어요. 뭐 나라 일 한다고 거기에 바빠가지고 성경 공부, 교회에서 성경 공부 그렇게 못하고 그저 그냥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았습니다. 그리고 죽기 직전에 내가 하나님을 정말 만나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도와주십시오. 제 마지막 부탁입니다. 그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빌리 그레함 목사님은 선행으로 구원받는 것 아닙니다. 대통령과 같은 이런 무슨 업적을 남겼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어떤 노력으로도 죄 문제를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어 주셨습니다. 이제라도 지난날의 모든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그분이 나의 전부가 되어지도록 하는 그 순간 당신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설명을 해 주었습니다. 아이젠하워 대통령은 그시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서 자신의 주인으로, 자신의 주로 그렇게 모셔드리고, 그리고 모든 삶의 모든 것, 지금까지의 모든 행했던 모든 것은 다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고, 그리고 목사님 감사합니다. 나는 이제 준비가 되었습니다 하는 말을 남기고 얼마 안 되어져서 생명을 거두었다. 그런 일이라고 했습니다. 오늘날도 이처럼 긴박한 순간에 구원을 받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 만나는 그 사람을 내일 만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전도는 그래서 시간을 다투는 시급한 일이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품고 있는 대상자들이 있다면 찾아갈 수 있는 분들 같으면 찾아가십시오. 그리고 오늘 그런 일이라면은 어디 근사한 식당에 가서 식사를 대접하십시오. 주일이라도. 그리고 가서 복음을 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친구야, 내 마지막 부탁이다. 내가 오늘 내일 내가 이 세상에 있을지 없을지 그건 나 모르니라. 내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내가 마지막으로 친구에게 부탁할게. 이제 교회 함께 교회 다니고 함께 예수 믿어서 같이 우리 천국 가자. 우리 둘이 절친이잖아. 그럼 천국에도 같이 갔으면 좋겠다. 내 마지막 부탁이다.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그 친구에게 부탁을 하고, 가족이면 가족에게 부탁을 하고, 부모면 부모, 형제자매면 형제자매, 그렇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멀리 있다면 전화를 해서라도 그렇게 전도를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1963년 10월 고재봉이라는 사람이 나라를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사건을 기억할 것입니다. 강원도 인제에서 당시 병기대장이었던 이중영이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쳐들어가서 잠자던 가정부를 포함해서 일가족 5명을 도끼로 죽인 사건이 있었습니다. 사실 고재봉은 과거 병기대장인 박중영과 개인적인 원한이 있었는데 이 지휘관이 새로 바뀐 것을 모르고 들어가서 이 이중영의 가족을 죽인 것입니다.
자신은 마음에 큰 부담감을 갖게 되어졌습니다. 아, 나 저 아무런 나의 원한 관계 없는 저 가족을 내가 죽였구나. 괴롭게 그렇게 살고 있었는데 특별한 사건이 생겼습니다. 그가 체포되어 사형 선고를 받고 옥중에 있는 동안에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자신의 주인으로 모시고 이제 남은 평생 이 주님을 위해서 살겠다, 그렇게 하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얼마나 열심히 복음을 전했던지 수많은 죄수들이 예수를 믿게 되어졌고 그때 전도된 숫자가 1800명에 달했다 그랬습니다. 전도사라는 별명을 얻은 것은 총살형을 당하는 그런 순간에서도 힘차게 찬송을 부르면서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는 순간에도 집행관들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그 기간이 얼마나 짧았겠습니까? 그럼에도 그 기간 동안에 1800명 전도했. 그 사람이 무슨 지식이 있어서 그랬겠어요? 그 사람이 신앙생활을 오래 해가지고 그렇게 많은 성경적인 지식을 가지고 성경을 매십독 해가지고 그렇게 했겠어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자신이 믿은 예수 그리스도, 지난 날들의 모든 것을 다 받아주셨던 그 모든 회개함을 받아주시고 용서해 주셨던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이 구원을 받았으며 크게 감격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했던 것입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바로 고재봉이 전했던 바로 그 간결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들, 복음은 그렇게 거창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이 예수를 믿음으로 죄 사함 받고 천국 백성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이게 복음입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 복음을 잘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여러분들이 물질을 사용하기도 하고 가서 봉사도 하고 가서 섬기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복음을 그들이 잘 모릅니다. 이게 뭐 얼마나 큰 것인지 잘 몰라요. 잘 몰라요. 옛날에 아프리카에 가보니까 이 미국인들이 아프리카에 가보니까 애들이요 막 가지고 노는 게 번쩍번쩍 번쩍하고 그래요. 그게 금덩어리고 그게 보석덩어리예요. 그걸 가지고 뭐 놀이하고 그렇게 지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저녁 되면 그거 전부 다 버려두고 그 집에 들어가서 밥 한 끼 먹고 자고 뭐 그렇게 하는 거예요. 가서 보니까 저게 금이고 저게 보석덩어리예요.
그래서 얼마간에 먹을 것을 주고 그걸 다 가지고 왔죠. 여러분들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게 얼마나 돈이 큰 것인지 그때야 깨닫고는 그걸 움켜잡기를 시작합니다. 이거 이제 밥 먹을 거 조금 준다고 해가지고 이거 주지 않아요. 큰 돈을 가져와야지 이제 이걸 내어줍니다. 우리는요, 큰 돈을 받고 아니 천하를 주고도 살 수 없는 그 구원, 그 구원을 그들에게 주려고 하는데 그들은요 그걸 몰라요. 그게 귀한 줄 모릅니다. 근데 예수 믿고 나니까 와, 내가 지옥 갈 인생 천국 가게 되어졌구나. 그때서야 깨닫는 거야. 때로는 우리가 복음 전한다고 가면은요, 발길질하고 물 뿌리고 소금 뿌리고 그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계속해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오늘 본문에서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해라. 항상 힘쓰라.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마지막으로 남기신 말씀, 땅끝까지 복음 전하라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그렇게 하면서 내가 성령을 너에게 보내줄 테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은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를 예수 믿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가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늘 기도합니다. 우리 전도 대상자들이 우리 성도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고 또 전도를 하는 우리 성도들, 그들 전도 대상자들에게도 성령의 감동을 주셔서 우리 전도자들이 찾아갔을 때에 그들이 감동받고 교회를 향하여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늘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영생 주시기로 작정된 자는 다 믿게 되어져 있습니다. 왜? 성령께서 그 마음에 감동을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제 찾아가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자꾸 찾아가야 돼요. 누구든지 성령의 은혜를 받게 되면 권능을 받고 증인이 됩니다. 성령 충만한 교회가 전도 열심히 하는 교회가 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성령 충만 받게 되면 전도할 수밖에 없어요. 초대교회 사도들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혀 매를 맞아도 기뻐하고 더 열심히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늘날 이 지구상에 수십억의 기독교인이 있게 된 것도 바로 이 증인들 때문입니다. 우리가 열심히 전도하면 이런 역사가 우리 월내교회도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이미 이것을 맛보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은 전도의 문이 많이 막혀 있죠. 대형 교회들이 대형 사고를 치는 바람에 지금 전도의 문이 많이 막혀 있습니다. 전도하려고 해도 잘 안 돼요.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그럴 때일수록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거죠. 우리 한국 교회가, 우리 월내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다시 한번 거룩만 외치는 교회가 아니라 거룩한 삶을 사는 교회가 되어져서 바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그들에게 잘 전파되어지는 그런 귀한 삶을 저와 여러분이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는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이 하십니다. 우리는 도구일 뿐입니다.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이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전도만 하면 됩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거두어 드리실 것입니다. 우리가 하듯이 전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그렇게 하는 것은 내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성령의 능력으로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전도를 잘해서 전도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는 그저 복음 전하는 일의 도구로 쓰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셨기에 열심히 순종하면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전도 대상자들을 찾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성령님과 함께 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성령님과 함께 전도 대상자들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만나십시오. 그리고 또 전도 대상자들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고 나면 성령께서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시고 기도하면서 가시고 또 기도 부탁을 하세요. 여러분들 오늘 만약에 혼자 하는 게 너무 힘들면 내가 가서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러면 옆에 있는 분들에게, 구역장님들에게, 또는 여러분들 기관의 뭐 임원들에게, 아니면 여러분들이 교제하시는 성도들, 그리고 또 우리 교역자들에게, 목사님 오늘 제가 누구를 전도하러 갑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몇 시에 만날 겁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십시오. 미국의 바나 리서치 센터의 조사의 결과를 보면 전도하는 사람 중에 74%가 행복하다고 응답을 했습니다. 나머지 24%에 해당하는 분들도 열심히 전도하다 보면 행복한 74%에 속하게 되어질 것입니다. 여러분들 전도를 하게 되면 행복하다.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48개 주 4,265명을 대상으로 전화 설문조사를 해보았더니 전도자들이 전도하지 않는 사람보다 훨씬 더 신앙과 생활에 만족감을 누리고 있었다 그렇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도 만족감을 누리게 되었죠. 전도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이 빠르고 신앙 성장이 빠르고 교회 출석도 잘하고 소그룹 모임 참여하는 비율도 높았을 뿐만 아니라 헌금 액수도 3배나 더 많이 하고 있었다고 합니다. 기쁨으로 하게 되어지는 거죠.
전도하는 사람들을 통해 교회 재정이 넉넉해지고 이들을 통해 계속해서 새 사람들이 들어와서 교회가 부흥된다, 이렇게 그 조사에 나와 있었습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님들도 너무 재정 걱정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가정 재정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열심히 전도하십시오. 그러면 나도 헌신하는 자가 되어지고 새 가족들도 늘어나게 되어지고 우리 가정의 재정도 늘어나고 교회 재정도 늘어나고 하나님께서 그런 복을 주신다는 말이에요. 그 전도하는 자에게 주셨다는 말이에요. 이게 기독교 국가인 미국에서 나타난 그 전도하는 교회의 현상입니다. 여러분 중에는 전도를 열심히 하는 분이 있습니다. 또 기회가 닿는 대로 전도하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한 번도 전도를 해보지 않으신 분은 아마 없을 수도 있고 혹시 뭐 한두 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대부분 전도를 하려고 힘쓰고 노력하고 친구에게 아 친구야 교회 나가자, 적어도 한 번 정도는 그렇게 해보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기 전에 우리가 전도함으로 기쁨을 누리는, 전도함으로 행복을 누리는 그런 삶을 사다가 주님 앞에 설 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좀 하십시다. 어떤 분이 병이 위중해져서 병원에 입원하게 되었을 때에 경제적으로 넉넉한데도 불구하고 굳이 특실을 마다하고 일반 병실에 입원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건강할 때 한 번도 전도해보지 못해가지고 내가 전도하기 위해서 일부러 일반 병실을 택해가지고 그 일반 병실에 들어가서 그리고 거기에 청소도 좀 해주고 나보다 더 못한 사람들 섬기고 도와주고 그렇게 좀 내가 하면 좋겠다. 그래서 일반 병실을 가게 되어졌어요. 그래서 전도를 열심히 해가지고 그렇게 하니까 거기에 병 들어온 사람들이 이분이 자기 가족보다 더 열심히 섬겨주니까 예수를 믿게 되어진 거예요. 저도 입원한 적이 있었잖아요. 입원한 적이 있는데 그때에 많이 섬겨주었습니다. 뭐 제가 섬겨줬기보다는 저를 간호했던 우리 집사람이 거기에 있는 분들을 많이 섬겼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중에 몇 분이 제가 이제는 퇴원하면 교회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목사인 줄 알고 교회 가겠습니다 그러더라고요. 또 우리 어떤 집사님 한 분은요, 병원에서 누구를 또 만나가지고 전도했는데 그분이 우리 교회 교인이 돼 있습니다. 아주 열심히 교회 생활하면서 영육간의 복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지금도 어디에서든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그래서 복음 전하면 이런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을 통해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그렇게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달 정도 남아있는 이 해에 성령님과 함께 열심히 전도 대상자들을 찾아가든지 멀리 있는 분 같으면 전도를 하든지 만나시고 또 전화를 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전도 대상자들을 섬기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여러분들이 좀 찾아가서 섬기십시오. 꼭 우리 월내교회에 나와 등록을 해야 되는 분들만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가족 친지들 있잖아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어느 교회를 나가든 전도의 열매는 하늘에 맺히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꼭 우리 월내교회 등록 안 해도 돼요. 우리 여기서 전도하다가 여러분들에게 나는 가까이 지내던 사람이 원래 제일 원래 좋은 교회에 다니는데 내 그 교회는 교회 간다면 내 그 교회 가고 싶은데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원래 교회 오라 해야 됩니까? 아니지요. 예, 원래 교회 등록시키라 그랬죠. 제가. 원래 좋은 교회 등록시키세요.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전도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 어느 교회에 단 그 전도 대상자가 더 친구들이 많고 내가 거기에 편한 교회로 인도하는 거 괜찮아요. 그러면 성령님께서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시고 여러분들 그 또 교회도 전도에 더 열심을 내는 교회가 되어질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올 한 해 우리가 전도 열심히 하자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3천하를 얻었습니다. 이미. 네, 13천하를 얻었어요. 여기에 만족하지 말고 아직 한 달하고 조금 더 남았으니까 더 열심히 하셔가지고 한 천하라도 더 교회에 등록시키는 그런 일이 우리 월내교회에 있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그 전도의 열매들이 주렁주렁 맺혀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서 전도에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 감사합니다. 금년에 마음에 정해둔 전도 대상자들을 등록시키기 위해서 전도자인 성도들과 전도 대상자들에게 성령의 감동을 부어주셔서 올해 꼭 전도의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까이에 있는 분들을 비롯해서 멀리 있는 분들에 이르기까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고 또 그들에게 찾아가든지 전화를 하든지 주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그 영혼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는 그 열매들을 올 한 해도 우리들이 맺힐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고 전도 대상자들의 마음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